안녕하세요, 류준열입니다. 오, 영화 재밌게 잘 보셨어요? 어, 감사합니다. 지금 이 종영 때 무대 인사할 때 느껴지는 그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랄까? 네, 좀, 좀 쫄깃쫄깃하게 보셨나요? 어, 다행입니다. 저도 제 영화를 참 볼 때 쑥스러워서 잘 못 보는데 이 올빼미만큼은 저도 알고 보고 봐도 좀 긴장되고 손에 땀을 쥐면서 좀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그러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네, 그런 마음이 느껴져서 참 다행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독 안태진입니다. 어떠셨어요? 그래서 중간에 좀 놀래고 그러셨나요? <laughs> 놀, 아, 가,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네. 아, 주말에 이렇게, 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. 네, 어, 즐겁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네.
최대감 역할을 맡은 신인 배우 조성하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잘 보셨다고 하니까 어, 공자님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. 일일 일직관 올빼미 만복내라. 하루에 한 번씩 올빼미를 보면 만복이 들어온다. <laughs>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리고 연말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빼미에서 만식 역할을 맡은 배우 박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영화 다 보셨죠? 예, 만족스러우셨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만족스러우셨다면 저희 이제 이 주차 접어들어서 무대 인사하고 있는데 주위에 혼자 보시면은 어, 아까우니까 주위에 또 같이 널리 보자고 알려주셔서 어, 저희 영화 잘 될 수 있게 한국 영화 올빼미 흥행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십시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올빼미에서 강빈을 연기한 조윤서입니다.
아, 이렇게 추운 주말에, 꿀 같은 주말에 따뜻한 집에서 쉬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나와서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영화 앞에 재밌게 보셨다고 하셨으니까 주변에 어, 재밌다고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데 후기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김성철입니다. 오늘 영화 처음 보신 분? 아, 또 처음 많이 보셨구나. 또 많이들 많이 보시고 감사합니다. 요새 또 유행이 올빼미 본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선도하신 걸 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어, 크게 준비한 건 없는데 저희가 사인한 엽서가 있습니다. 이거를 무작위로 드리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. 위험하니까 꼭 앉아 계세요. 아셨죠? 네. 일어나시면 안 드립니다. 갈게요.
네, 남은 주말 시간 어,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